자, 14페이지 네 번째 이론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겠는데, 이게 이 유형이 좀 어렵다고 해서 앞반에서 그래서 요거에 대한 영상은 찍어보겠습니다. 자, 루트 ax, 루트 x분의 a. a가 뭔데, x가 뭔데 몰라. 신경 쓰지 마. 그냥 이런 유형이라는 거야. 제목이야, 제목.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이거 쓰지 말고 여기 와봐. 다음 수가 자연수가 되게 해달래. 무슨 말인지 얘기해줄게. 쉬운 예를 들어줄게. 루트 2가 있어. 2 곱하기 네모가 있어. 자, 지금 2가 밖으로 나갈 수 있어? 제곱을, 요 제곱근을, 루트를 벗을 수 있어? 못 벗어. 왜? 제곱이 없으니까. 제곱이 없잖아. 제곱이 있어야 벗잖아. 이렇게 펑펑 날아가서 2 되는 거 아니야? 제곱이 없잖아. 그럼 네모가 뭐가 되면 돼? 2가 되면 되겠네. 이런 느낌이야. 이해되겠죠? 근데 2만 돼? 다른 것도 될걸? 쌤 해볼까? 8 이런 것도 될 거야. 맞잖아. 16이 되니까 밖으로 나갈 수 있잖아. 내 말 이해되겠어? 방금 얘기한 거를 조금 식적으로 보여줄게. 루트 2 곱하기 x인데 이 x가 첫 번째 2가 되면 루트 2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밖으로 펑펑 나가면 2 이렇게 될 것이고, 만약에 이 x가 8이라면 루트 2 곱하기 2의 세제곱인 거잖아. 맞지? 얘가 x가 2의 세제곱이니까. 그럼 얘는 루트 2의 4제곱이 되는 거죠. 근데 루트 2의 4제곱, 한마디로 짝수 제곱은 어쨌든 이걸 4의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어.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잖아. 저희가 짝수냐. 그래서 4가 되는 겁니다. 그럼 또 되는 거죠. 그럼 다른 것도 되겠네. 다른 거 엄청 많아. 엄청 많이 돼. 그럼 답이 한 개가 아닌데요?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라고 돼 있는 거야. 가장 작은 자연수를 답으로 내주면 되는 거야. 되겠죠? 자, 79번 풀어봅니다. 자, 루트 45x인데 x 뭐 되면 돼? 45 되면 되지, 당연히. 45 되면 어쨌든 밖으로 나가잖아. 45의 제곱이니까. 따라왔어? 근데 이게 가장 작은 자연수일까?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걸 찾아야 됩니다. 찾아볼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45를 소인수 분해해. 그럼 소인수 분해하면 얘가 5, 9, 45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루트 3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x나 마찬가지죠. 5, 9, 45니까. 따라왔어, 여기까지? 그럼 봐봐. 얘는 밖으로 나갈 수 있어, 없어? 있죠? 얘는 나갈 수 있어, 없어? 없지? 없어서 얘가 도와줘야 돼. 맞지? 뭘로 도와주면 돼? 5로 도와주면 되죠. 5로 도와주면 돼. 그럼 얘가 뭐가 돼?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되죠. 루트 15의 제곱이 되죠. 이거 까먹은 사람 있을까봐. 제곱 제곱 돼 있으면 안쪽끼리 먼저 곱하고 해도 됩니다.
되겠지? 지수 법칙. 우리 중2 때 배운 거. 지수 법칙. 그래서 15의 제곱이 돼서 펑펑 날아가면 답이 15가 됩니다. 되겠지? 근데 x가 15란 얘기가 아니야. x는 뭐야? x는 그냥 5야. X는 5입니다. 5. 맞잖아. 얘가 5가 돼서 지금 밖으로 나가게 해준 거잖아. X 값은 5야. X의 값은 5인데 밖으로 나가면은 이제 이 숫자가 밖으로 나가면 15가 된다는 뜻이야. 답은 5입니다. 15가 아니고. 되겠지? 이런 겁니다. 자, 또 다른 거 하나 해볼게. 자, 여기 85번 풀어볼게. 루트 21 플러스 x가 자연수가 되게 해주세요 했는데 이거는 곱하는 게 아니잖아. 그럼 뭐가 돼야 돼? 21 플러스 x가 어떤 제곱수가 돼야 돼. 제곱수. 제곱이 있어야 밖으로 나가니까. 그럼 21에다가 누군가를 더해서 제곱수가 되려면은 가장 가까운 제곱수는 뭐가 있겠어? 25가 있겠지. 그럼 얼마 더해주면 돼? 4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x가 4가 되는 거야. 4 더해주면 제곱수가 돼서 밖으로 나가니까. 같은 원리를 몇 가지 배워보면 루트 25가 있어. 이거 얼마입니까? 5죠. 5. 원리를 말해주면 루트 5의 제곱일 거니까. 밖으로 나가면 5. 루트 144 얼마겠습니까? 12죠. 루트 169 얼마입니까? 13이죠. 루트 225 얼마입니까? 15죠. 자, 요 사이에 하나 끼워볼까? 루트 170 얼마입니까? 몰라. 그냥 루트 170이야. 왜? 밖으로 못 나가니까. 그냥 저대로 그냥 루트 170인 거야, 그냥. 이해되겠죠? 이런 겁니다. 루트 12 얼마입니까? 그냥 루트 12인 거야. 밖으로 못 나가잖아. 이해되겠죠? 이 원리를 사용한다면 여기 있는 알맹이가 누군가의 제곱이 되면 밖으로 나가서 자연수가 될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냥. 이해되겠죠?